복음, 말씀, 기도로 사여가는 열방복음선교의 말씀으로 사는 나로 1단계 말씀 한장 입으로 소리 내어 읽기 오늘의 말씀 사무엘상 23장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브레색 사람이 그 일날을 쳐서 그 타장마당을 취하여 떠이다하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불레색 사람들을 치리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불레색 사람들을 치고 그 일날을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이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릴라에 가서 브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온 다시 묻자 온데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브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 사람들이 그 라로 가서 브레스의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임멜레게 아들 아비나 아비 아달의 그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글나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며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내 손에 넘기셨도다.그가 문과 문비 장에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가쳤도다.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를 날 내려갔어.다윗과 그 사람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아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벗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나라는 여호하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멀하라고 그를 나로 내려오기를 꾀한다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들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요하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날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능기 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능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 사람 육백 명가량이 일어나 그날을 떠나서 갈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식광야 산골에도 머물러 있, 있었으므로 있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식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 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의 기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사울의 손이 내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내 다음이 될 것을 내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느니라. 두 사람이 요 앞에 언약하고 다윗은 숲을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때 십 사람들이 기부하이르러 사울에게 나와 이르되 다윗이 우리와 함께 광야 남쪽 아길라산 숲을 요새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라온즈 왕은 내려오시기를 원하시는 대로 내려오소서 그를 왕의 손에 넘길 것이 우리의 의문이다 하니. 바울이 이르되 너희가 나를 극렬히 여겼으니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떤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그는 심히 지혜롭게 행동한다 하니 너희는 가서 더 자세히 살펴서 그가 어디에 숨었으며 누가 거기에서 그를 보았는지 알아보고 그가 숨어 있는 곳을 정탐하고 실상을 내게 보고하라. 내가 너희와 함께 가리니 그가 이 땅에 있으면 유다 몇 천명 중에서라도 그를 찾아내리라 하더라. 그들이 일어나 사흘보다 먼저 집으로 가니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광야 남쪽 마온 광야 아라바에 있, 있더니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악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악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쪽으로 가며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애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브레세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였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브엘세 사람들을 치러 갔음으로 그것을 셀라 하마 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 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이단계 말씀한 구절 마음의 세계기 마음의 세계 일 말씀 사무엘상 이 23장 2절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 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브레세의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브레세의 사람들을 치고 그일날을 구원하라 하니 3단계 암송 말씀으로 기도하며 살아가기 주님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묻고 순종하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